비트코인에 투자한 사람 중에 제일 유명한 사람은 일론머스크죠. 최근에도 본인이 가지고 있는 코인은 비트코인, 이더리움, 도지코인 세 가지밖에 없다라고 해서 시바이누 코인을 가지고 계신 분들을 엿을 먹이고. 안녕하십니까, 남편한 세상의 남중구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자세를 좀 바꿔보았습니다. 당연히 이제 쫑PD의 제안이고요. 일하는데 몰두하는 모습이 변호사답다고. <laughs> 예, 전 변호사입니다. 네. <laughs> 일단 공식적으로 이제 커피 한잔 하고요. 코빗의 피터님이 본부장으로 승진하셨다고 하니 저한테는 관심은 없으시겠지만 어쨌든 축하드리고요. <laughs> 오늘 비트코인에 투자한 사람들이 누구인지, 전 세계적으로 받아들여진 자산인지 말씀을 가볍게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에 투자한 사람 중에 제일 유명한 사람은 일론머스크죠. 그분은 비트코인이 친환경적이지 않다는 말을 해놓고 그때 한 10% 팔았다고 했나? 하는 때를 제외하고는 한 번도 팔지 않았습니다. 최근에도 본인이 가지고 있는 코인은 비트코인, 이더리움, 도지코인 세 가지밖에 없다라고 해서 시바이누 코인을 가지고 계신 분들을 엿을 먹이고 <laughs> 그랬었는데 그분이 제일 유명하죠. 근데 사실은 세계의 거부들, 큰 자산 운용사들은 상당수가 비트코인을 이제 긍정을 하거나 소유하고 있습니다. 제가 제일 유명하게 생각하는 분은 세계 헤지펀드 1위 브리지워터 어소시에이츠를 운영하는 레이달리오입니다. 레이달리오는 금융위기 템플릿이라는 책을 쓴 사람으로 엄청 유명한 사람이고요. 그분이 작년 비트코인 컨퍼런스 때 I have some Bitcoin이라는, 그 당시에 이제 레이달리오가 그 말을 하면서 비트코인이 급등했던 기억이 납니다. 물론 비트코인은 단기적으로 그런 말이나 어떤 것에 의해서 급등한 게 반드시 다시 돌아오더라고요. 폴 튜더 존스라는 세계적인 자산운용가, 자기 자산이 한 58억 달러 정도 되는 그런 분이 계시고, 얼마 전에 조지 소로스도 자기네 펀드에 공식적으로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다라고 이제 말씀하신 적도 있습니다. 사실 이 정도만 얘기해도 자산운용이나 경제 쪽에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오, 이런 분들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을 거예요. 하지만 이분들 말고도 스탠리 드러켄밀러, 이분은 비트코인은 금을 능가하는 가치 저장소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참고로 이분은 30년간 연평균 30.4%의 수익을 내신 투자의 천재라고 불리는 분입니다. 최근에 가장 유명했던 거는 애플의 팀쿡이었습니다. 팀쿡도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다고 했어요. 다만 이제 애플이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느냐 또는 보유를 할 것이냐 라는 질문에는 좀 부정적이긴 했지만 팀쿡 자기는 가지고 있어요. 네. <laughs> 개인으로는 가지고 있습니다.
개인으로서.
그리고 뭐 아시다시피 넥슨도 이제 샀다가 한번 물렸다가 이제 돈을 벌고 있고요. 최근에 가장 유명한 분으로서 이제 비트코이너가 되신 분은 이제 조던 피터슨이라고 인생에 관한 가장 이제 통찰력 있는 철학자 중에 한 명인데, 그분도 최근에 이제 비트코인에 흥미를 가지시고 비트코이너가 되신 것 같아요. 그런 정도로 대부분 서양 이직이긴 하지만 많은 분들이 이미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즘에는 어떤 분들이 저한테 비트코인 사도 되냐, 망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말씀을 드리면은 저는 이제 구구절절 설명하는 게 <laughs> 저번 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굳이 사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구구절절 얘기하지 않고 아 그냥 누구도 가지고 있어요 라고 말하는 것을 이제 마무리를 해요.
음,
만약에 그분들이 비트코인이 망할 것 같다든지 어떤 부정적인 효과가 있다든지 이런 거였다면 아마 가지고 있지 않았겠죠.
음,
물론 아직도 비트코인에 대해서 이제 거부 의사를 밝히는 분들이 적진 않습니다. 터보832 채널에서 찍었지만 KB에서 만든 부자 보고서에 보면 대부분의 이제 한국의 부자들은 암호화폐에 대해서 부정적이다. 저는 내년 되면 확실히 바뀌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2020년 기준으로는 그랬고요.
음,
일단 여기까지 정리를 하면 전 세계적으로 자산 좀 운용한다, 세계 경제 흐름을 좀 안다 라는 분들 중에 비트코인을 부정하시는 분은 이제 거의 없어요.
음,
저도 인정하다시피 변동성이 크고 하기 때문에 큰 자산이나 위험한 자산을 거기에 넣어야 되느냐 그렇게는 생각하지 않지만 자산 운용하시는 분들은 다른 자산이 오를 때 올라간다든지 떨어진다든지 이런 상관관계가 거의 없기 때문에 오히려 헤지하는 자산으로는 유용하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무엇보다도 2100만 개밖에 없다. 아직은 뭐 E클래스 한 대밖에 안 되지만 <laughs> 네, 전 세계적으로 특히 이제 중국 분들이 지금은 못 사요.
음,
공식적으로는 자기들 못 산다고 하지만 중국이나 인도 분들이 사기 시작하면 안 샀으면 좋겠지만 네, 사기 시작하면 더 힘들어질 것이고 예, 한국에서도 한 번 더 바람이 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왜냐하면 부동산을 살 수가 없으니까요.
음,
예, 그리고 오늘 최근에 나온 뉴스 중에 이제 법원이 비트코인을 이제 사기죄의 객체로 인정했다. 그러니까 자산으로.
음,
이미 2018년도인가 19년도에 그런 내용으로 이제 판결이 났었고, 세무적으로는 기타 자산이 아니고 금융자산으로 보려는 성격이 점점 강해지고 있다.
음, 음.
사실 본질은 금융자산이거든요.
제가 오늘 촬영 보다가 궁금해진 게 지금도 인식이 좋아지는 아직 중인 거지만 갑자기 어느 순간부터 투자계에서 명망 있으신 분들이라던가 이런 메이저에 계신 분들이 투자하기 시작했잖아요.
네.
이게 언제부터 이런 흐름이 바뀐 건가요?
네. 시기적으로는 2019년 정도였던 것 같아요.
음,
17년, 18년에 큰 거품이 있은 이후에 정말 많이 떨어졌거든요. 근데 정말 많이 떨어지면서도 비트코인의 이제 고래라고 부르는 대형 투자자들이 팔질 않는 거예요.
음, 음,
가격이 사실 뭐 80%씩 떨어졌는데도 오히려 사들였죠. 그게 첫 번째로 많은 사람들한테 영감을 줬어요. 아, 이거 진짜 대단한 거 아닌가?
아,
라는 게 이제 첫 번째였고, 두 번째로 비트코인이 이제 block size war가 끝나고, block size war는 나중에 설명드리겠지만 비트코인 비슷한 것들이 막 나오던 때가 있었거든요. 비트코인 캐시니 뭐 이런 block size war가 끝나고 나서 사람들이 이제 비트코인이 더 이상 파괴되지 않는 이런 시스템을 갖추게 되었다라는 거를 이해한 사람들이 이제 점점 많아지고 있는 거죠.
음, 아,
일단 막을 수 없다는 것만 깨달으면 가격이 있으니까 가치를 보존하기 위해서 비트코인을 사두는 것이 아무런 장애가 되지 않는 거예요.
음,
이제 저보다 더 유명한 비트코이너들이 하는 얘기 중에 가장 중요한 거는 내가 전 세계 어디든 완전하게 즉시 결제할 수 있다. 그 포인트가 하나고, 두 번째는 비트코인 시스템이 파괴되지 않는다. 뭐 비트코인 시스템이 파괴되는 거에 대해서는 51% 공격이라고 해서 채굴자나 이 노드, 그러니까 운용하는 사람들이 가짜 블록을 만들어내서 자기의 이익을 취하는, 어려운 말이긴 한데 쉽게 말하면 그런 거예요.
네.
51% 공격이 불가능하다. 전기를 너무 많이 먹기 때문에 이 전기를 이만큼 들여서 비트코인 시스템을 파괴할 만한 사람이 없는 거예요.
음, 음,
그 부분을 사람들이 점점 더 많이 이해하고 있다. 사실 예전에는 너무 자산의 규모가 작았던 것도 문제였어요. 자산의 규모가 작으니까 그 거물들이 들어올 틈이 없었죠.
네.
내가 사면 당장 100배가 오를 것 같은데 약간 <laughs> 너무, 너무 작을 때는 예, 이게 못 들어오고 있다가 충분히 사이즈가 커지니까 자기의 자산을 이제 담는 거예요.
네.
사실 이제 부자 보고서 같은 데서 나오는 그분들이 투자하는 자산이라는 것은 자기들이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는 자산이 아니고요. 안전하게 많은 사람들이 보관할 수 있는 자산을 선호하는 게 이제 다들 그렇습니다.
음,
모든 사람이 그렇고, 이제 규모도 충분히 커지고 또 이제 비트코인의 안정성에 대해서도 이해를 하기 시작하고 나서는 들어오고 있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는 미국의 태도인데, 이건 이미 한번 한 거기 때문에 간단히 말씀드리면, 달러를 파괴할 거니까 비트코인을 부정할 거라고 했지만 비트코인을 부정하지 않고 마치 금처럼 다루고 있어요.
네. 음,
ETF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완전한 자산으로 받아들였고, 미국이 받아들이면 다른 나라에 계신 분들도 인정하기가 쉬워진 거죠.
음,
중국, 인도는 애초에 관심이 없었습니다. 네. <laughs> 중국이 미국을 공격하는 무기가 될 것이다라는 그런 말들은 뭘 잘 모르고 하시는 말씀이다.
음,
얼마 전에 저보다 좀 더 이제 어른인 분하고 말씀을 나눴는데 그분들의 태도도 많이 달라지신 것 같았습니다. 투자를 하시거나 하진 않았지만 비트코인에서 문제가 된다고 생각하는 부분을 말씀하시더라고요. 제가 그러면 설명을 해드릴 수 있잖아요.
음,
우리 이제 다음 영상에 찍을 거지만 이제 퀀텀 컴퓨팅, 양자 컴퓨터 관련된 내용도 물어보시고, 그런 거는 사실 이미 다 정리된 문제거든요. 항상 이제 자세한 내용은 신박한 신박사님 채널과 <laughs> 지혜의 족보 채널에 가면 다 있어요.
네.
네. <laughs> 조금 어렵긴 한데 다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냥 보시면 되고요.
음,
오늘은 비트코인에 투자하지 않는 사람들이 아니고 비트코인에 투자하고 있는 거물들, 여러분들과 그 거물들의 경제를 보는 판단 비교를 해보셨을 때 과연 이분들도 투자를 하는데 안 하셔도 되지만 <laughs> 부정하실 필요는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찍었고요.
음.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